전 세계 모든 종교는요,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계명을 지키기 위함이고 구원을 얻기 위함입니다. 다시 말해서 율법과 계명을 지키고 구원을 얻고자 거룩하게 열심히 예배를 드립니다. 아주 웅장하게 건물 쫙 세워놓고 웅장해요. 커튼 쫙, 조명 쫙 뿌리고 예배를 드립니다. 분위기가 아주 그냥 잘 엄숙해요. 문 열고 딱 예배당 들어가면요, 오, 그 분위기에 압도돼요. 오, 이곳엔 예수님이 임재하실 것 같아. 아멘. 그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. 그 가운데 또 그냥 가운을 길게 입고 강대상 앞으로 천천히 나와서 할렐루야. 그러면 메시아 같아. 이들의 종교관은요, 열심히 예배를 드려야 구원도 받고 계명도 잘 지키기 때문입니다. 열심히 아주 이렇게 해야 돼요. 성가대도 많이 해놓고 가운 다 입고 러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러면은 오, 기쁘게 받는 것 같아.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이 의외로 참 많습니다. 여러분, 예배는요, 잘 생각해야 돼요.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축제가 아닙니다. 많은 다른 종교들은요, 구원받기 위해서 계명 지키고 뭐를 행위를 많이 하는데, 우리 기독교는요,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예배는요, 우리를 위해서 대신 율법과 계명을 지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버린 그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의 목적이고 예배의 자세여야 합니다.